안녕하세요. 담낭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설명드리는 건강한 담낭의 김정윤 원장입니다. 여러분께서 담석이 있다고 알게 되었을 때 가장 기억해야 되는 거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증상이 본인에게 있느냐입니다. 가벼운 소화불량서부터 특히 밤에 자다가 깰 정도의 위경련같이 명치가 쥐어짜는 한 두세 시간 정도 그러다 갑자기 없어지는 그러한 증상들이 있다면 꼭 담석과 연관을 지켜야 됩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어, 계속 방치를 해두면 담낭염이라고 하는 무서운 병으로도 진행을 할 수가 있고, 또 두 번째로는 담석이 담낭 안에만 계속 있질 않습니다. 반복적으로 담낭관을 폐색을 하다 보면 사람 살이기 때문에 자꾸 늘어나게 됩니다. 담낭관이. 그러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돌이 담낭을 빠져나가서 옆에 있는 길인 담관이라는 데로 흘러 넘어가게 됩니다. 문제는 담관은 어, 간에서 만든 담즙과 장 속에 있는 음식을 연결해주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해당 부분에 돌이 껴서 막히게 되면 이거는 옆에 있는 주머니에서 잠깐 잠깐 걸리는 것과 몸속에서 일어날 수 있는 반응은 굉장히 다릅니다. 어, 즉 전체적인 흐름이 다 막히게 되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저희 몸에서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오 대 장기 중에 하나인 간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간이 붓게 되고요. 담즙이 흐르는 하수구가 담낭 쪽에서 넘어온 돌에 의해서 막히기 때문에 간에서는 열심히 만들어봤자 흘러 내려가질 못합니다. 즉 간에 쌓이게 되고요. 그러다 보면 피 속으로 역류를 하게 되고 몸속에 담즙이 흘러 돌아다니게 됩니다. 담즙은 정상적으로 장 쪽에서 음식과 만나서 내려가면 노란색을 띠고 있는 액체이기 때문에 저희가 변을 봤을 때 황금색빛 나는 그런 변이 나오는 건 다 그것 때문에, 담즙 때문에 보일 수 있는 그런 색깔인데, 해당 담즙이 어, 장 쪽으로 못 가고 피 속으로 돌아다니게 되면 몸 전반적으로 다 노랗게 됩니다. 이걸 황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소변으로 배출을 하게 되죠, 담즙이. 그래서 소변 색깔이 심하면 코카콜라 색깔 같이 시커멓게 보이고, 또 눈의 흰 동자에 있는 모세혈관에 어, 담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눈도 노랗게 보이고요. 그렇게 되면 결국엔 간이 버티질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담석은 어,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병이 아닐 수도 있고요. 같이 몸속에서 같이 살면서 어, 뭐 아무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굳이 치료를 요하지 않고 평생 같이 갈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정말 계속 문제를 일으킨다면은 간이라든지 췌장이라든지 또는 사람 생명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로 무서운 병이 될 수도 있는 게 담석입니다. 따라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아무 증상도 없느냐 아니면 증상을 자꾸만 유발시킨다는 거는 앞으로 계속 악화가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 치료가 필요하느냐는 결국에는 본인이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인의 자각 증상, 본인이 소화에 관련된 증상, 본인이 복통이 생기는지 여부에 대한 증상들이 치료가 꼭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유일하게 예외 상황이 하나 있는데요. 증상이 전혀 없는 담석은 치료를 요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유일한 예외 상황이 있습니다. 어, 담석이 어, 어떤 식으로 뭉치느냐에 따라서 아까도 콜레스테롤 성분이 될 수도 있고 미네랄 성분이 색소성 담석이 될 수도, 하나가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개가 뭉쳐서 돌이 수십 개씩 생길 수도 있고, 이거는 자기들끼리 뭉쳐서 크게 하나가 되느냐 아니면 개별적으로 뭉쳐서 개수만 엄청 늘어나고 크기의 변화가 자, 크기가 작거나 그럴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 개가 딱 생겼을 경우입니다. 돌이 한 개인데 작은 돌 말고 크기가 삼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큰 돌일 경우에는 어, 담낭이 짜는 과정에서 이 담석이 크기 때문에 무겁고 잘 움직이지 않아서 증상을 유발시키지 않는 경우가 많지만 이 경우는 꼭 치료를 해야 됩니다. 아무 증상도 없는데 왜 치료를 해야 되냐면 담낭암이 잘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방적인 차원에서 단일 담석이 삼 센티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증상이 없더라도 꼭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